씨 책 원고 일부를 제가 사전에 확인을 했는데 그 내용 중에 최태민 씨와 박근혜 대통령의 사적 관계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대단히 구체적인 장면을 조용래 씨 모친이 직접 목격한 건데요. 예. 목격한 상황에 대해서는 역겹다. 이렇게 모친이 표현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인지는 책이 출간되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분을 어렵게 모셨는데요. 조순제 녹취록으로 알려진 조순제 씨, 예, 최태민 씨의 의붓아들이죠. 장남 조용래 씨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선 최태민 씨 가족관계가 워낙 복잡해가지고 간단하게 그부터 정리를 좀 해보죠.
네.
아버지 조순제 씨가 최태민 씨의 의붓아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의붓아들이라는 건 그 최순실 씨의 모친 임선희 씨.
네.
예. 본인에게는 할머니 되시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태민 씨와 재혼하기 전에 이전 혼인에서 낳은 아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결혼하셔서 낳으신 첫 번째 자식이고 첫 아들이에요.
예. 아하. 장남이시고.
네네.
예. 관계가 그렇습니다. 소위 이제 조순제 녹취라는 게 지난 2007년 한나라당 경선 당시에 등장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박근혜 후보가 무능하다, 부도덕하다, 그리고 최태민 씨와의 사적인 관계, 그리고 박정희 자금은 어떻게 되었다, 최태민 일가는 재산을 어떻게 축적했다. 무려 9시간에 걸쳐서 진술한 내용의 녹취록이고, 이게 이제 대중적으로 제대로 알려진 건 이번 게이트를 통해서입니다.
네네.
우선 그 조순제 녹취록을 작성한 조순제 씨 아버지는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최태민 씨하고 어떤 관계 속에서 일을 했나요? 거기서부터 시작해보죠.
이전에 공보부 장관이셨던 그 이원우 장관 비서관을 하셨어요.
누가요?
저희 아버지께서요. 조순제 씨께서.
아, 예. 장관 비서관을 하셨다. 예, 예.
네네네. 비서관을 하시다가 육영수 여사 일주기 추모 사진전을 이제 기획을 해요.
예.
그 기획을 맡아서 75년도죠.
74년도에.
네, 75년도에 이제 추모 사진전을 기획을 하시는 거를 시작으로 함께 일을 하는 그런 많은 과정에 동참하게 되죠.
75년도에. 예. 그러니까 장관 비서관이었다가 그 추모 사진전이 있으면서 박정희 대통령 밑에서 일을 했다는 건가요?
네. 박정희 대통령이라기보다는 이제 박근혜 씨하고 최태민 씨가 이제 함께 진행하는 계획한 추모 사진전을 조순제 씨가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참여해서 직접 기획하고 실행을 해서 성황리에 잘 마치게 되죠.
예. 예. 예.
예, 그거를 기회로 이제 좀 능력을 인정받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구국봉사단이라든지 뭐 이런 쪽의 재단 일에 관여하시게 됩니다.
아하. 예. 아하. 그 최태민 씨가 대한구국 선교단 일을 본격적으로 할 즈음부터 합류를 하신 거군요. 그 일에.
네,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굉장히 오래 전부터 알았던 사이네요. 74년, 5년부터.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가까이서 봤을 것이고.
네.
자, 그렇게 맡게 돼서 이제 그 이후로 쭉 처음에는 구국 선교단으로 출발하셨고 그 이후에는 어떤 일들을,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일들을 도맡아 하셨는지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75년부터 이제 구국 선교단 홍보실장으로 일을 하셨고요.
홍보실장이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많은 그 단체들이 생겨나죠. 뭐 여러 가지 봉사단들, 새마음 봉사단부터 이런 많은 단체들의 일에 이제 개입을 하셔서 일을 진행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신문부가 들어오던 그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신 이후에 예, 11.6 사태 이후에는 이제 공백이 생겨요.
예, 예. 예. 79년 12월 26일. 예. 예.
그러다가 84년도부터 영남재단, 네네.
아, 84년도 영남재단. 예.
영남재단에 이제 전무로 내려가셔서 대구에서 이제 일을 하시죠.
예. 직책은 그러했고 실제 거기서 했던 일의 내용은 뭐였답니까?
재단 전체를 장악을 하고 재단 전체를 실무적으로 관리하는 입장이었어요.
예. 전체를.
네네.
당시,
영남대학교와 영남재단, 뭐 영남투자금융.
예.
그러니까 영남투자금융은 영남대학교가 1인 주주였던 회사였고요.
예. 그리고 알려지기로는 영남대가 당시에 재산을 빼서 최태민 씨에게 넘겨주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그런 고발들이 있었는데 그 내용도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네. 네. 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버지 하셨던 일이, 최태민 씨에게, 최태민 씨가 원하는 일들을 직접 실행을 해서 전달을 해주는 그렇게 원하는 뭐 자금이든 뭐 인사권이든 뭐 이런 전반적인 재단 관리 업무를 총괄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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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라는 건 여기서 이제 자금이든, 예. 총괄 관리를 했었기 때문에, 예.
네.
거기 자금도 들어가 있는 것이고.
네, 그렇겠죠. 네.
제가 듣기로는 아버지 최태민 씨가 가장 후회했던 일 중에 하나가 박정희 전 대통령의 그 돈을 최태민 일가에게 옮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다는데 이게 내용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버지는 자기가 기여한 부분이 어떻게 직접적으로 기여했는지 명확하게 설명하시진 않았지만 자기가 그렇게 기여했고 자기가 개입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자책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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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책했다는 내용이,
이게 자기가 어떤 식으로건 그렇게 박정희의 자금을 최태민에게 넘어가게 하는데 자기가 일조했다.
예. 예. 아하.
맡은 역할이 후회스럽다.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자책하셨죠. 네.
생전에.
네네.
그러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의 뭉칫돈이 어디 갔느냐 말들 얘기하고 또 일각에서는 그것이 최태민 씨에게 옮겨졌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버지가 생전에 본인이 그런 역할을 일부 했고 거기에 대해서 후회했다.
네네. 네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당시 아버지가 2007년에 이명박 캠프를 굳이 찾아가서
네네.
박근혜 당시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진술을 하였고 그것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소위 이제 녹취록입니다. 조순제 녹취록. 왜 일단 여기 이명박,
찾아가게 된 배경도 조금 있죠.
예.
이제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당시 아버지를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부분.
예. 처음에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군요.
네, 거기서 시작합니다. 이제 거기에 대한 분노, 자신의 일생이 해왔던 일이 부정당하는 비애.
예. 예. 75년부터 했는데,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가 많이 있었고요. 아버지가 그런 녹취를 남기거나 증언을 해야겠다. 그래서 검증 과정을 다시 한번 좀 치밀하게 해서 박근혜 후보가 되는 거를 좀 막아야겠다 하는 의도는 분명하셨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쪽 이제 접촉을 했고 그 과정에서 당시 한나라당의 이명박 캠프 당직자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아버지한테 이제 증언을 해달라 요청을 하고 찾아오고 이렇게 해서 증언이 이루어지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내용들을 보면 한마디로 요약하면 박근혜 대통령 후보는 대통령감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큰 덩어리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재산 관련된 이야기가 또 있는데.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최태민 씨와의 이제 사적인 관계.
네.
최태민 씨와의 사적인 관계는 본인은 잘 모르실 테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모르실 테고. 특히 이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감이 아니란 얘기는 생전에 아들한테 했을 법도 한데요.
많이 하셨죠.
예, 왜 대통령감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거짓말이라는 부분인데요.
거짓말이요?
이제 사람이 거짓말을 한다는 게 거짓말을 하면 표가 나게 돼 있거든요.
예.
근데 전혀 표 안 나고 자신조차도 진실이라고 믿고 하는 거짓말.
아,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생전에?
네네. 그래서 그런 그 지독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됐을 때, 불행한 나라, 비극의 나라가 될 거다. 그런 거에 대한 게 있으셨고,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하면서 이제 아버지가 겪은 박근혜 씨.
예. 이사장으로 있었고 본인은 실무를 총괄했으니까
네네. 그러니까 업무적으로 능력이 없음. 그 업무적인 능력이 없다는 거를
업무적 능력이 없다.
뿐이 아니라 무책임하다는 부분. 다시 말하면 이제 뭔가 일이 잘못되고 나면 책임은 자기는 회피하고 쏙 빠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 이제 대신 뭐 책임져야 되고.
어떤 의미에서 무책임하다. 본인 모른다고 거짓말하고.
네네네.
예.
그게 이제 하루 이틀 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래서 결국은 그 평생 도와준 자기도 모른다고 한 것에 이제 폭발하신 거군요.
뭐 그것도 폭발했지만 사람들은 이제 아버지를 아는 많은 분들은 오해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했어요.
예. 어떤 의미에서?
뭐 박근혜 정도 되는 사람이 당신을 모른다고 하면 당신 뒤로 좀 뭐 받은 거 있지 않냐. 뭐 와서 뭐 미안하다 그러지 않더냐. 뭐 좀 보상 좀 받은 거 있냐. 이런 식의 비아냥들이 있었고요.
아, 주변에 두 분의 관계를 알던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모른다고 했는데, 다 약속된 거 아니냐.
그렇죠. 오래된 친구들은 다 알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예, 뭐 짜고 친 거 아니냐.
아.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아버지가 전혀 없었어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아버지는 그냥 한 방에 당하신 거예요, 그냥?
그냥 그거에 폭발하신 거죠. 예. 자기가 결국 그렇게 남겠구나, 사람들 기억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못 참았던 부분이 있어요.
거짓말도 너무 많았고, 본인이, 그럼 평소에 이제 아드님한테 항상 했던 얘기고, 거짓말 너무 많이 한다고, 그리고 책임도 지지 않는다, 무능하다, 뭐 이런 얘기네요, 전반적으로.
네네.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이제 어디에 맞닿아 있냐면, 진정서에도 나오고, 표현, 이제 언급되는 표현이지만 국정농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예.
명시적으로. 그래서 유신 시절에 최태민이 국정농단을 했던 부분을 검증해야 될 필요성을 제기하셨고, 그 이후에는 이제, 최순실이 어떻게 국정농단을 할 거라는 그런 가능성도 이제 예견을 하신 거죠.
아하. 예. 아하.
예.
가까이서 봐왔으니까요.
네네.
예언서에 가깝네요, 이게 사실은. 자, 오늘 특별히 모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특검은 경제 공동체라고 이제 표현을 했어요. 결국은 이제 최순실에게 돈이 가는 것은, 뇌물이 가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돈이 가는 것과 마찬가지다.
네네.
사실상 경제를 공유해왔다. 돈을. 뭐 이렇게 특검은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를 했는데 두 사람의 관계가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특검의 발표에 개인적으로 동의하십니까? 보아하신 바로는?
뭐, 100% 이상 동의할 수 있고요.
그래요?
네. 뭐,
사실은 그 조용래 씨가 이 이야기를 또 하나의 가족이란 책으로 조만간 출판하실 계획이신데, 예.
제가 이 책을 이제 출판을 하면서 책 타이틀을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타이틀을 제가 결정하게 됐어요.
예.
어차피 가족이라는 게 이제 가족 공동체라는 거는 경제의 주체를 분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의미도 없고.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공동체적인 의미가 가족적이다라는 거를 이제 사실은 의미를 가지고 하게 된 거예요.
아, 그런 의미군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은 최순실 일가와 가족이었다.
그 정도 가족 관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라는 거죠. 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본인이 보기에 이것은 경제 공동체라고 할 수밖에 없다. 어릴 때는 뭐 그런 표현을 쓰지 않으셨겠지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셨겠지만 지금 되돌아서 되짚어보자면 이런 이런 것들을 보아서 뭐 틀림없다.
네네.
그런 구체적인 사례를 좀 얘기해 주신다면요.
기본적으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통령 되기 전에 사인으로 계시는 동안에 개인적인 경제 활동을 하신 게 없어요.
예. 예. 돈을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소비 생활도 하신 게 없고 직접 소비 활동을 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물건도 자기가 직접 사본 적이 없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씨 집에서 이제 살림을 도와주는 가사 도우미부터 운전기사, 경비원 이런 사람들도 저희 어머니가 이제 특히 가사 도우미 같은 경우는 저희 어머니가 아는 분을 지인을 이제 보내주셨고 그분들에게 들어가는 뭐 급여나 비용 또 생활비 하다못해 장을 봐서 식재료를 구입하는 비용 이런 것들을 직접 박근혜 씨가 지불하지 않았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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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돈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뭐 임선희 할머니한테서 나와서 저희 어머니가 집행을 하고.
아, 최순실 씨의 모친이자 본인에게는 할머니가 되는 임선희 씨가 그 돈을 다 냈다.
네네네. 네네. 네.
들어가는 모든 돈이 다 임선희 씨로부터 나왔다.
네, 그렇습니다.
예. 본인이 직접 벌어서 뭘 써본 적이 없다.
네네.
그러면 어머님이 이 박근혜 대통령에게는 어떤 역할을 해주셨어요? 어머님은 또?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사 도우미도 저희 어머니가 이제 결정을 해서 보내주신 분을 이제 믿고 이제 오랫동안 한 12년, 13년 이 정도를 이제 일을 해주신 분이 계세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자주는 아니라고 하시지만 이제 가끔 박근혜 씨 집을 방문을 해서 가사를 좀 챙겨드리고 또 건강관리도 좀 챙겨드리고
예. 예. 건강관리를 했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뭐 많이 몸이 안 좋으시고 뭐 아프고 그럴 때는 이제 주사를 좀 놔주시고.
아, 그래요?
네.
어머님이 주사를, 아, 그러셨구나.
어머니가 간호사를 오래 하셨어요. 네. 네.
그 시절부터 병원을 가기보다는 이렇게 주변에 그냥 비전 의료의 도움을 받았군요.
그러니까 외부에 노출되는 생활을 좀 많이 꺼렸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 활동을 안 하고.
그러면 어머님이 간호사 출신으로 뭐 주사도 놔주고 지금 요즘 한참 문제가 된 이런 뭐 영양주사 같은 것도 놔주고 각종 그 시절부터 그렇게 주사를 맞으셨군요.
네네.
자, 그럼 또 한 분을 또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제 임선희 씨가 돈을 다 줬다. 생활비가 뭐고, 그렇게 알고 계신데, 할머니인 임선희 씨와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어떤 관계였습니까?
뭐 그야말로 가족 같은 관계고 딸처럼 챙기고 보살피는 그렇게 이제 저희는 알죠.
예. 경제적으로 후원뿐만 아니라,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언론에 보도되기로는 국회의원 선거 나갔을 때, 그때는 최순실 씨가 아니라 임선희 씨가 생전이었기 때문에 임선희 씨가 오히려 그런 역할을 주도적으로 다 했다.
네네. 네.
지금 최순실이 하는 것으로 알려진 뭐 후원이라든가 도와준다든가
뭐 이제 그 부분은 경제적인 어떤 영향력을 할머니가, 임선희 할머니가 가지고 계셨을 때고, 네.
그때는. 예. 그러면 그때는 경제권을 할머니가 가지고 있을 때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때까지는.
사실상.
예, 사실상 그때까지는 그렇게 알고 있고, 이제 그때 무렵부터 이제 많이 넘어가겠죠.
나이가 있으시니까.
네네.
예.
근데 이제 어쨌든 그때까지는 할머니가 주도적으로 이제 행사하고 관여하실 수 있었고,
그러면 예를 들어 선거에 나갔을 때 필요한 선거 자금 같은 경우는 그 역시 할머니가 챙기셨나요?
그렇죠. 저희 할머니가 뭐 여행용 트렁크에 실어서 갔다.
여행용 트렁크에 현금을
예, 현금을 실어 갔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아버지한테 들었으니까요.
아버지한테.
네.
아버지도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 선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아버지도 가셨대요. 거기 뭐 선거 사무실에도 가보고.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다,
네네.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러니까 할머니 2000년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할머니랑 이렇게 뭐 뵀던 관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2000년이 가까워오면서 급격하게 이제 벽이 생기죠, 할머니하고.
그러면 선거 자금도 역시 임선희 씨로부터 나왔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 보시기로는 직접, 아버지한테 직접 들으신 얘기죠.
네네. 네네.
예. 그때 이제 국회의원 처음 당선됐는데 그 트렁크에 현금을 실어서 날랐다. 예, 할머니 돈을.
네네. 네. 나중에 이제 그 기사를 보고 다른 또 보도를 보니까 그 운전해 주셨던 기사분도 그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건 운전부사가 본 것이고 본인 아버지한테 직접 들은 얘기고.
그래서 예, 그래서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걸 나중에 보고 아, 이게 진짜 그렇구나라는 건 제가 네네.
그때 그냥 듣기만 했는데,
뭐 설마 진짜 그랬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었는데 그런 얘기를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많은 말씀을 하셨거든요.
어릴 때는. 예.
이제 그때 들었던 얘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때 당시 선거를 그러면 진두지휘한다고 할까요? 예를 들어서 뭐 그때는 돈을 많이 쓸 때거든요. 뭐 봉투 막 나눠주고 막 그럴 때인데 그런 역할도 임선희 씨가 했었나요?
뭐 저희 할머니가 기본적으로 손 크신 분이기 때문에 뭐 그런 역할을 하셨다면은 뭐 부족하지 않게 주지 않았을까.
예. 그렇군요.
그리고 특검에도 참고인으로 나가셨죠.
네네.
최근에. 특검에서는 어떤 걸 물어봤고 어떤 내용을 진술하셨어요?
이제 할머니 재산 관련해서 예, 뭐 이제 차명이 어떻게 형성돼 있는지 그 많은 차명을 사용했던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가족 관계에서 예, 다 동원됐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파악할 수 있냐, 알고 있느냐는 것들이 네네, 주된 질문이었고요.
재산 역시. 그러니까 먼 친인척까지 다 동원됐더라고요. 아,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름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네, 제가 뭐 모르는 건 모르고 아는 건 안다고 말씀드리고
본인 아내 이름도 등장하던가요?
예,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차명으로 그런 재산을 관리하거나 그 사람 이름으로 돼 있었다는 거죠, 말하자면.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모르는 이름도 많이 있었고.
예.
<laughs> 그렇군요.
<laughs>
그 차명 관련을 확인해 주려고 하셨군요. 그러니까 할머니, 임선이 할머님 중심으로 해서 할머니의 친인척 관계, 최태민 씨도 관련이 있겠지만 친가 외가의 친인척들이 쫙 있던가요?
뭐 거의 망라돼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뭐 깜짝 놀란 건 저희 외조부님 이름도 나오니까 예, 사실은 연결고리가 없거든요.
외조부님이요. 네.
저희 외할아버지가 저희 친할머니의 그 차명 관련해 연결될 가능성은 없는데 어떻게 보니까 저희 외할아버지 이름도 나와요.
아하. 네. 아.
그래서 야, 이게 그 당시에 아버지가 진짜 무슨 짓을 했었던 건가. 저 자체도 저 스스로도 좀 의아하죠.
그런 역할을 아버지가 하셨군요.
네네.
그리고 나서 아버지는 그런 식으로 그 박정희 전 대통령의 재산을 사실은 세탁이죠, 일종. 세탁을 해서 이렇게 합법적으로 차명으로 뿌려놓은 것에 대해서 후회하셨다, 나중에.
그러니까 그 전체 과정 어느 한 부분만 개입하셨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고요.
네.
저 큰 맥락에서 보면 전 과정에 개입을 하셨는데 그 전체가 후회스러운 거였겠죠. 네.
그러셨구나. 네. 아, 아버님 돌아가신 게 아쉽네요. 지금 사실 살아계셨으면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본인이 직접 하신 일이니까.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 대통령 되시기 힘들지 않았을까. 힘들었지 않았을까 생각하죠.
그렇겠군요. 그 초기 75년부터 시작해서 그 전 과정을 다 함께 하셨으니까.
네. 네네.
그리고 뭐 총괄도 했고, 당연히 그 속에는 자금도 들어가고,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듯이 외조부까지 등장할 정도로.
네네. 네.
그러니까 뭐 양가, 최태민 씨도 결혼을 워낙 복잡하게 해가지고 친척이 많지 않습니까?
예.
양가 모든 족보를 놓고 이렇게 다 뿔뿔이 재산을 차명으로 숨기거나 했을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뭐 그런 심증이 많죠.
그러면 지금 특검이 확인했다고 하는 한 2,700억도 그게 다가 아니라고 되시겠습니다.
특검이 끝나고 검찰로 수사가 넘어갔잖아요.
예.
이제 검찰이 좀 더 치밀한 수사를 이어간다면 더 정확한 관계를 좀 밝힐 수 있지 않을까.
예.
그게 중요한 이유는 이제 이 국고 환수 문제로 어떻게 이 논의가 이어질 거냐.
예.
정말 국고 환수가 실현될 거냐. 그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하신 맥락에서 쭉 이야기를 정리하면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의 어떤 그 비자금이랄까요? 돈으로부터 이 종잣돈이 시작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게 이제 최태민 씨 소유로 이전이 됐고 그것이 차명으로 뿌려져 있었고 그리고 그게 이제 박정희 대통령 돈으로 시작됐고 관리는 최태민 씨 쪽이 했기 때문에 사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종잣돈은 여기서 나왔지만 관리는 최 씨, 최순실 일당이 한 거기 때문에 공동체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또 하나의 가족을 얘기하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이 책을 굳이 꼭 쓰셔야 하겠다고 결심하는 계기가 있나요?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이거를 사실 초고를 쓰면서 이제 쓰게 된 계기가 있어요.
예. 한국에 굳이 돌아오신 이유는요?
이제 휴직을 했어요. 휴직하고 책을 좀 내야겠다.
최순실 사태 터지고 나서.
네네. 터지는 초기에 이 사태를 보면서 이제 아버지에 대한 보도가 나오고 아버지 육성이 이제 방송에서 나오는 걸 보고 마음이 굉장히 괴롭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예. 괴로우셨겠죠.
잘못하면은 정확하지 않은 역사가 남으면 좋지 않겠다.
본인이 아는 한, 최대한,
내 아는 한 진실을 좀 남겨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버지가 불쌍해서 시작했어요.
아들 입장에서는, 예.
뭐 좋은 일은 아니고 불의한 일에 가담했지만 평생 한 일에 대해서 부정당하고 모른다.
예. 예.
부인당하는 그 아버지.
예.
뭐 당당한 일이라도 했다면 차라리 괜찮겠지만 그런 아버지가 불쌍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책으로 써서 진실을 좀 남겨야겠다.
그리고 그렇게 아버지가 이제 그 생을 마감하기 직전에 절대 저 사람 대통령 되면 안 된다고 했던 사람이 결국은 됐고요.
네네.
그리고 아버지가 예견했던 그대로 국정농단이 일어났고. 아. 자, 그러면 이 책을 통해서 아직 책도 나오지도 않았는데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얼마나 훌륭합니까, 저희 방송이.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이 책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셨어요?
있습니다. 네.
예, 어떤 겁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마주대하는 이 현실이 본질은 부정부패다.
그렇죠.
오래된 부정부패라는 거죠.
예.
이 본질을 벗어나면 다른 논의로 빠지게 돼요. 이제 프레임이 바뀌는데 이게 무슨 뭐 권력 경쟁도 아니고 뭐 신구 세력의 경쟁도 아니고 뭐 보수와 진보의 대결도 아니고 이건 그냥 완벽하게 100% 부정부패 얘기다.
예.
이거를 뿌리 뽑는 계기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탄핵 반대합니다.
아, 그래요?
네. 뭐 탄핵이 된다면 적당하게 타협하고 적당하게 이제 협의해서 또 이제 뭐 소위 말하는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가는 다음 세대와 이전 세대의 중간에 있는 제 입장에서 본다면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걱정을 하신다, 오히려. 탄핵으로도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군요.
네.
예. 탄핵이 절대 되면 안 된다가 아니라 탄핵만으로도 이 책임을 다 물을 수 없다.
네네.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자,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듣고 저희가 책이 제대로 나오면 저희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딴 데 인터뷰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려운 자료 해주신 최태민 씨의 의붓아들, 조순제 씨의 장남. 예, 이분들의 이름을 다 알아야지 결국 오늘의 주인공님이 등장합니다. 장남 조용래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용래 씨 책 원고 일부를 제가 사전에 확인을 했는데 그 내용 중에 최태민 씨와 박근혜 대통령의 사적 관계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대단히 구체적인 장면을 조용래 씨 모친이 직접 목격한 건데요. 예. 목격한 상황에 대해서는 역겹다. 이렇게 모친이 표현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인지는 책이 출간되면